<clears throat> 오늘은 피라밍크스큐브 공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피라밍크스 큐브. 피라밍크스는 사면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이건 초록 색깔입니다. 피라밍크스는 1단계, 2단계, 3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제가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다 섞었습니다. 1단계 공식을 하겠습니다. 1단계 공식은 요 삼각형에서 이면과 이면, 빨간색과 빨간색, 파란색과 파란색, 그냥 이렇게 돌려가지고 빨간색, 초록색, 빨간색, 파란색, 이건 지금 초록 색깔입니다. 초록색, 이렇게. 그러면 1단계 공식은 끝났습니다. 1단계 공식은 뭐 그냥 끝에 있는 것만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 다음은 2단계 공식. 2단계 공식은 한 면을 맞추는 겁니다. 그러면 먼저 제가 초록 색깔 한 면을 맞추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초록색, 초록색, 여기 초록 색깔이 있습니다. 이럴 때 제가 어떻게 하느냐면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하면 초록 색깔이 맞습니다. 특별한 공식은 없고 요렇게 지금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요렇게 놓고 한번 돌리고 한번 돌리고 그렇게 하면 지금 초록 색깔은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초록 색깔이 초록색, 노란색 요 위치에 맞고 초록색, 파란색 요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요 위치가 지금 틀립니다. 요 위치는 지금 먼저 다른 걸 하나를 집어넣겠습니다. 이 초록 색깔, 지금 요 초록 색깔이, 요 공식은 초록 색깔이 요 밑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면 초록색 밑면이 다 완성되는 것입니다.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면 초록색 위치는 요렇게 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요 공식은 1번 이렇게 1번, 2번, 다시 3번, 4번. 그러면 초록색 한 면이 완성되었습니다. 1층이 완성되었다고 보면 됩니다. 1층. 2단계 공식 끝.